안녕하십니까, 깔건입니다. 여러분, 드디어 팬스타 드림호를 잇는 팬스타 미라클호가 지난 4월 13일 오사카로 첫 출항을 했습니다. 짝짝짝짝짝. 이 기존에 부산 오사카를 왕복하던 팬스타 드림호는 뭐 차 싣고 짐 싣고 승객도 싣는 이 카페리호였고요. 팬스타 미라클호는요, 뭐 완전히 급 자체가 달라버리는 이 크루즈 선박입니다. 아, 근데 뭐 우리나라가 세계 1, 2위의 그 조선 강국이지 않습니까? 그런데도 그동안 국산 크루즈선이 한 개도 없었단 말이지요. 국산 1호 크루즈선이 나온 김에 이 크루즈 산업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한번 연구를 해봤습니다. 우선 최초의 국산 크루즈 선박 미라클호에 대해서 조금 더 소개하고 갈게요. 이 봐봐요. 와, 이 보기만 해도 엄청나게 커 보이지요. 길이 171m, 선체폭 25m에 22,000톤급 선박입니다. 그러니까 이 아파트 10층 정도 되는 높이에 객실이 102개나 되고요. 승객 355명이나 태울 수 있습니다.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서 한국의 첫 크루즈선은 미라클호지만 세계 최초의 크루즈선은 뭐였는지 아세요? 바로 그렇죠 여러분, 타이타닉이라고 생각했으면 땡! 아닙니다. 이 타이타닉은 영국과 미국을 오가는 여객선이었어요. 이 호화로운 내부를 자랑하긴 했지만 유럽 이민자, 귀족 승객을 수송하는 여객선이었습니다. 일방적으로 인정받는 최초의 크루즈선은 프린체신 빅토리아 루이제였는데요. 놀라운 건 무려 1900년도에 건조한 선박이라는 겁니다. 이 독일에서 제조한 이 배는요, 이 라운지, 댄스홀, 정원 등을 갖추고 지중해를 관광하는 목적으로 이용되었다고 하는데요. 이 유럽 왕실이나 귀족들이 겨울엔 지중해로 놀러가고 여름에 서늘한 북유럽 해안 도시로 피서를 떠나려고 이 크루즈선이 처음 생기기 시작했다고 합니다. 이 크루즈선이 본격적으로 늘어나게 된 것은 아이러니하게도 비행기가 탄생한 이후였다고 하는데요. 이상하다. 보통 이 비행기가 탄생했으면 크루즈선이 줄어들어야 되는 거 아닌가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요. 이 1900년대 초에는 비행기가 없었기에 다른 나라에 가려면 모두 배를 타고 가야 했습니다. 이 타이타닉호도 유럽에서 미국으로 가던 국제 여객선이었죠. 그런데 1950년 이 보잉사가 707이라는 최초의 비행기를 세상에 떡 내놓으면서 하루아침에 이 국제 여객선을 이용하는 승객들이 막 줄어들기 시작했습니다. 생각을 해보세요. 이 비행기로 몇 시간이면 가는데 뭐 굳이 예전처럼 며칠 걸려갖고 배 타고 갈 사람이 아예 없는 거죠. 그렇게 남아도는 거대한 여객선 이거 어떻게 해야 하나, 이 버릴 수도 없고 그렇게 고민을 딱 하는 순간 이 고급 관광을 위한 크루즈선을 개조를 하기 시작했습니다. 이 속도로는 솔직히 비행기 못 따라가잖아요. 그러니까 그 안에서만 놀고 먹고 즐길 수 있는 그런 공간을 집어넣기 시작한 거죠.
이런 역사가 있기 때문에 유럽은 크루즈 선박에 있어 차별화된 노하우를 가지고 세계 최고의 건조 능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. 크루즈 선박 시장 점유율을 살펴보면요. 이탈리아가 1위로 무려 46%, 독일이 21%, 핀란드와 프랑스가 각각 10%의 시장 점유율을 가지고 있죠. 유럽 이 4개사가 90%를 점유하고 있으니 이 크루즈 선박은 유럽선 아니면 없다고 해도 뭐 과장이 아닙니다. 근데 여러분, 이 컨테이너선이나 LNG 운반선 뭐 이런 거는 한국, 중국, 일본이 전 세계 이 배로는 으뜸이지 않습니까? 그런데 이 조선 3강이라고 불리는 한국, 일본, 중국이 정작 크루즈선을 거의 만들지 않거나 못 만드는 이유는 뭘까요? 그것은요, 상선과 크루즈선의 기본 개념의 차이가 있기 때문입니다. 상선은요, 최대 적재량, 연료 및 운항 효율 중심이지만 크루즈는 단순히 운송선이 아니라 사람을 즐겁게 하는 뭐 종합 엔터테인먼트 공간이기도 하지요. 보통 크루즈 중심에 설치되는 공연장만 봐도 뭐 소리 울림, 뭐 조도뿐만 아니라 사람들의 동선까지 고려한 이 세밀한 설계가 필요하거든요. 유럽은요, 수백 년 동안 궁전, 뭐 오페라 하우스, 성당 뭐 이런 것들을 직접 설계한 노하우를 가지고 있는 전문 인력들이 많고요. 실제 유럽 크루즈 조선소들은 전용 인테리어 설계팀, 오디오 전문가, 뭐 쇼 디자이너 등을 직접 고용해서 이 배의 완성도를 높이고 있습니다. 또한 이 크루즈 선박은 떠다니는 호텔이기 때문에 조명, 가구, 내장 가전 뭐 이런 것들을 다루는 전문적으로 디자인하고 설치할 수 있는 수많은 2차, 3차 기업들이 필요로 한대요. 이런 생태계가 유럽에는 잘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근데 이 뭐 우리나라도요, 솔직히 이마트도 있고 한샘도 있고 하니까 뭐 그런 거 그냥 배 안에 또로로 이렇게 잘 넣으면 안 되겠나 싶지만서도 이게 생각보다 쉬운 일이 아니라 카대요. 실제로 일본이 한번 그렇게 해보려다가 폭망하고 크루즈 산업을 모두 막 철수 뭐 이런 사례가 있었다고 합니다. 한번 소개해 볼게요. 일본은 섬나라고 또 기술력도 있고 해서 뭐 일찍이 크루즈 선박 제조에 뛰어들었습니다. 바야흐로 1990년대에 이 아스카호라고 해서 28,000톤급의 첫 크루즈선을 만들었습니다. 우리가 흔히 아는 유럽식 크루즈선이 아니고요. 일본인의 이 기호에 맞게 일본식 온천탕, 다다미방, 일식당 뭐 이런 거로 이렇게 내부를 쫙 꾸며놨지요. 하지만 여러분, 일본 사람들이요, 신칸센만 타면은 뭐 두세 시간 내에 온천 여행할 수 있고 굳이 뭐 크루즈선을 탈 필요가 있을까 뭐 이렇게 생각하면서 이 크루즈 상품은 잘 팔리지가 않았어요. 그래갖고 이 일본 크루즈 산업은 좀 잠잠했었는데 2011년 후에 이 미쓰비시 그룹이 독일의 한 선사로부터 두 척의 크루즈를 수주받으면서 이 크루즈 한번 다시 도전을 해봐? 이러면서 뭐 재도전을 선포합니다. 12만 5천 톤급에 달하는 무려 3,300명이 탈 수 있는 아주 큰 대형 크루즈선이었어요. 근데 여러분, 어떻게 됐는지 아세요? 바로 이 배의 계약금이 1000억 엔이었는데 미쓰비시 배를 다 만들어서 인도하고 계약금의 2.5배에 달하는 2,500억 엔, 이것을 손해를 봤다고 합니다. 아, 이 손해의 원인이 뭐냐면은 이 배의 납기 지연 때문이었는데요. 객실, 수영장, 배관 라인, 방음 설비 이런 게 막 엉망진창이었어요. 여러 군데서 문제가 터지기 시작합니다. 이 수영장에는요, 물이 안 빠지는 기라 마. 그리고 식당에 전기를 꽂으면은 뭐 갑자기 객실에서 불이 켜지고 막 이래 보니까 이어 전기 꽂으면 저기서 불이 켜지고 이래 보니까 뭐 말 다 했지요 뭐. 이로 인해서 미쓰비시 그룹 전체가 휘청거리기 시작했지요. 아, 결국 2017년 크루즈선 사업에서 완전히 막 철수하게 됩니다. 이 사건 이후로 일본의 크루즈선 수주 실적은요, 0, 0이 되었는데요. 크루즈선은 단순 배를 만드는 게 아니고 유럽의 문화, 기술, 디자인 요거를 몽땅그리 묶어서 파는 그런 일이에요. 말하자면 바다 위에 프랑스 패션쇼, 독일 엔지니어링 쇼룸 같은 그런 거라고요. 자, 뭐 이 정도 되면은 순수 국산으로 만든 우리 팬스타 미라클호가 얼마나 대단한지 여러분 아시겠지요? 이 배를 설계, 제작한 곳은 대선조선이고요. 부산의 다대조선소에서 건설이 됐다고 합니다. 이는 부산에서 대한민국 자력 크루즈 산업이 태동하는 이 상징적인 사건이라고 이 갈고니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코리아의 culture, 디자인, 테크놀로지를 모아 모아 싸그리 모아서 제2의 제3의 국산 미라클호가 탄생할 수 있는 그날을 손꼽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.